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행운이 있을 겁니다. 하단 고정 댓글에 네이버 카페 주소가 있어요. 매주 제외 팔수를 공개합니다. 지난 회차에는 사백만 번대에서 일 등 번호가 출연했네요. 가로 점도표입니다. 사발통문 로또 도표입니다. 조합하실 때 숫자 세 개 조합은 가급적 하지 마세요. 사십구 주 연속 적중입니다. 백회귀 자료입니다. 소수 삼 배수 합성수입니다. 미출표 자료입니다. 전 회차 숫자가 다음 회차에 나오는 특별수입니다. 당첨번호 동급과 위치별 홀짝 통계입니다. 이번 주 대박 나시길 기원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